안녕하세요. 돌아왔습니다. 저는 일 인 창업을 했고 이 채널은 매일매일 업무일지를 남기는 채널입니다. 현재 시간 오전 두 시 십구 분이고요. 어제 숙제검사를 보면 어, 제는 유저분들이 일회성 구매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을 끝냈고 어, 거기에 플러스로 이 어저께 어, 엊그저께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구독도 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구독이 있고 밑에 lifetime subscription이 있어서 이제 평생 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lifetime을 사고 어, 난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일단 잠깐 써보고 생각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좀 더 저렴한 금액의 구독 요금제를 선택하실 수 있게 옵션을 좀 드렸습니다. 아마도 높은 확률로 대부분 lifetime을 사실 것 같은데 그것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, 그리고 어, 글로벌 프로덕트에서 유저분이 업데이트 해달라고 하는 요소 하나 추가했고, 그리고 한국 서비스에서도 약간의 버그가 있어서 해당 버그 고친 거 방금 올렸습니다. 이제 바로 자볼 듯 합니다. 그러면 또 빨리 자고 일어나서 또 다음 작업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제 글로벌 서비스에서 홈 화면이랑 튜토리얼들이 조금 부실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리티컬 포스의 작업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은 이런 일회성 구매에 대한 애플 심사를 기다리고 있고 어, 상품 심사가 완료되어야 이제 앱을 릴리즈 했을 때 조금 덜 복잡할 것 같아서 상품 심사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앱 내에서는 프로모션 코드를 이용해서 좀 더 저렴한 금액에 그 일회성 구매를 가져올 수 있게끔 구현을 해놨는데 이 심사에서 reject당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하고 풀어낼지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심사 기다리는 동안 이것저것 좀 고민하면서 또 만들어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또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